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찬스의 이찬원입니다. 이번 뉴스는 갑자기 이찬원의 얼굴은 창백해졌다. 화요청백전 녹화 중단되어야. 제작진이 이찬원에게 불편함을 표한다. 무슨 일이야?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이찬원 매니저와의 최근 인터뷰를 통해 화요청백전 녹화 때 이찬원에 대한 마음 아픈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날 이찬원 컨디션이 별로 완벽하지 않았지만 녹화 작업에 영향 미치고 싶어 하지 않았으니까 이찬원 아무런 척했고 녹화 진도 맞추도록 노력했습니다. 녹화하다가 이찬원은 비틀거렸으며 떨어진 모양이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충격받아 탑식스 삼촌들과 형들은 이찬원을 안아 일으켰습니다. 제작진은 이찬원에게 괜찮냐고 물었으며 잠깐 쉬어라고 조언했습니다. 녹화 작업에 영향 미치고 싶어 하지 않았으니까 이찬원은 아무런 척했고 촬영진도 맞추도록 노력했습니다. 이찬원의 하얀 안색을 본 모든 사람은 걱정되었고 이찬원 잠깐 쉬어도 된다고 했습니다. 이찬원은 녹화 진도 연지되고 싶어 하지 않아서 굳이 촬영 계속하고 싶어 한다고 했습니다. 그때 사랑의 콜센타 제작팀의 한 스태프는 이찬원에게 그런 상태로 녹화하면 안 된다고 당찬 태도로 말했습니다. 그런 상태로 이찬원이 녹화하는 걸 보인 사람들은 안심하게 작업하지 못한다고 설득했습니다. 결국 이찬원은 대기실에 잠시 쉬러 갔습니다. 그런 정동원을 본 사람들은 모두 마음 아픕니다. 다른 뉴스, 마이트롯에 따르면 임영웅과 이찬원 팬클럽의 기부 금액이 각각 천만 원을 넘었다. 마이트롯은 유월 십일까지 트로트 팬덤의 참여로 총 백이십 회의 기부를 했고 기부금 누적금은 사천구백오십만 원이라 밝혔다. 기부에 참여한 팬클럽의 스타는 임영웅, 이찬원, 장민호, 영탁, 조명섭, 양지원, 정동원, 전유진, 나태주, 김희재, 김호중, 류지광, 김수찬, 남승민, 신유, 박세우, 김용빈, 최성봉, 노지훈, 신미래, 진해성, 송가인, 김소유, 신성, 나훈아, 양지은, 김소연, 요요미 등이다. 특히 임영웅과 이찬원의 팬클럽이 열심히 활동해 누적 기부금이 천오십만 원이 됐다. 마이트롯 기부는 마이트롯 앱에서 광고를 보면서 받은 투표권과 포인트로 투표에도 참여하고 기부도 하는 방식이다. 마이트롯은 일 차 십만 원에서 기부를 시작해 다음 차에는 십만 원씩 금액이 늘어나는 기부를 하고 있다.
임영웅과 이찬원의 팬클럽은 현재 십오 차 목표인 백오십만 포인트 기부에 도전하고 있으며 임영웅 팬클럽 영웅시대의 진척도는 칠십팔, 사십삼 퍼센트, 이찬원 팬클럽 찬스의 진척도는 삼십팔, 삼십삼 퍼센트다. 마이트롯은 목표 기부 포인트가 달성되면 제휴를 맺은 사회복지기관에 기부를 하고 있다. 임영웅의 십사 차 기부금은 사랑의 열매에 기부됐고 이찬원의 십사 차 기부금은 밀알복지재단에 기부됐다. 장민호의 십 차 기부금도 밀알복지재단에 기부됐다. 트로트 스타들의 선한 영향력이 팬덤을 통해 사회 곳곳으로 확산되고 있다.